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안락한 삶, 평안하고 즐거운 삶, 평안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기 위한 마음가짐, 행동가짐, 가까이 해야 될 일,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해서 세 번째, 말과 뜻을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문수살이여 보살마하살이 말세가 되어 법이 없어지려고 할 때 이 경전을 받아 가지고 외우고 읽는 이는 질투하는 마음과 아첨하고 속이려는 마음을 품지 말며 또 부처님의 도를 배우는 사람을 업신여기고 꾸짖어서 그의 잘하고 잘못함을 찾아내려고 하지 말라. 만일 비구, 비구니 남자신도 여자신도로서 성문을 구하는 이와 벽지불을 구하는 이와 보살도를 구하는 이의 마음을 시끄럽게 혼란시켜 그들로 하여금 의심하고 후회하게 하지 말며 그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도에서 거리가 매우 멀어 일체 종지를 마침내 얻지 못할 것이니 왜냐하면 너희들은 게으른 사람들로 도에 방일하기 때문이니라. 이런 말을 하지 말라. 또한 모든 법을 희롱하여 논하거나 말다툼이 없게 하라. 그랬습니다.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경전을 받아서 외우는 사람들, 바른 가르침으로서 삶에서 흰 연꽃을 걸음걸음마다 송이송이 피워내려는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할 것이냐. 우선 질투하는 마음과 아첨하고 속이려는 마음을 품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질투하는 마음은 남과 비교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남과 비교하여서 그 우위에 서고 싶은 그 마음입니다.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을 바라보고 있는 마음입니다. 결과를 바라보더라도 결과의 한 측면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무한한 공덕과 장점을 보기보다는 나의 모자란 면과 상대방의 잘난 면만을 가지고 비교를 할 때 질투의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 마음은 공평하지 못한 기준입니다. 공정하지 못한 기준의 바탕, 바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를 흐리게 보는 어리석음, 탐욕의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아첨하고 속이려는 마음을 품지 마라. 아첨하고 속이려는 마음, 무엇이겠습니까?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로 바로 가려는 탐욕의 마음입니다. 애착, 집착의 마음입니다. 또한 부처님도 배우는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꾸짖어서 잘하고 잘못함을 찾아내려고 하지 마라. 우리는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때로 앞서기도 하고 때로 뒤처지기도 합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우리는 꾸준하게 한 길을 뚜벅뚜벅 걸어나갑니다. 더불어 함께 걸어나가는 이 삶이 중요한 것이지 거기에서 지적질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업신여기고 꾸짖는 마음, 내가 잘나야 되겠다는 마음, 그런 마음은 하등에 도움이 안 됩니다. 서로가 서로가 다 잘나기 위한 마음, 그것 한 가지일 뿐입니다. 그래서 꾸짖거나 잘못함을 찾아낼 시간이 없습니다. 꾸짖을 시간에 연민하고 기다려줍니다. 잘못함을 찾아내려고 하는 순간에 깨우치도록 내가 솔선할 뿐입니다. 또 같은 길을 걸어가는 비구비구니 남자신도 여자신도 사부대중으로서 이 많은 사람들이 구하는 분야가 다 다릅니다. 고요하게 홀로 세상을 떠나서 도를 추구하고 싶은 성문의 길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홀로 숲속에서 인연의 이치를 깨닫겠다. 뭐 옛날 같으면 숲속이고 요즘 같으면은 연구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만의 공간에서 인연의 이치를 깨닫겠다. 이렇게 매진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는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삶으로서 이 도를 깨우치고 실현하겠다. 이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각자의 근기에 맞추고 각자의 인연과 발언에 따라 가는 길이 있을 뿐이지 이 길만이 옳다 이렇게 혼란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부지런히 서로 정진하는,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향상의 한 길이 있을 뿐입니다. 높은 곳에서 우리는 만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왜 믿어야 되는가? 우리의 본래 바탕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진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혼란시키지 마라. 어떻게 보통 혼란시키냐 하면 너희들은 도에서 거리가 매우 멀다. 그렇게 해서는 모든 지혜를 얻을 수가 없다. 그리고 왜 그렇게 게으르냐. 이렇게 다그칩니다. 그렇습니다. 서두르는 순간에 우리는 휩쓸립니다. 깨닫고 싶은 욕심이 깨달음을 방해합니다. 성취하고 싶은 욕심이 성취를 못하게 만듭니다. 성취를 더디게 만듭니다. 욕심은 항상 과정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게으르지 말고 아울러서 서두르지도 말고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그것이 바로 거센 흐름을 건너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어, 너희들은 방법이 잘못되었다. 너희들은 게으르다. 이런 말을 하면은 안 됩니다. 아울러서 모든 법을 희롱하여 논하거나 말다툼하는 일이 없다. 우리는 하다가 보면은 관념의 장난, 지적 유희에 빠지기 쉽습니다. 도는 지적 유희가 아닙니다. 많은 지식이 우리를 평안하게 하지도 못하고 많은 지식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도 못합니다. 나와 남을 이롭게 하지도 못합니다. 가슴을 따뜻하게 하지 못하는 지식, 그것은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뜨거운 삶에서 살아나가야 될 길, 말다툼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또한 오직 일체 중생에게 자비로운 생각을 일으키고 모든 부처님은 자비로운 아버지라는 생각을 일으키고 모든 보살들은 큰 스승으로 생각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시방의 모든 보살들에게 항상 깊은 마음으로 간절하게 공경하고 예배할지니라. 모든 중생들에게는 평등하게 법을 설하되 법에 순응하게 하기 위하여 많이 설하지도 말고 적게 설하지도 말고 비록 법을 깊이 사랑하는 이에게도 또한 많이 설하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생명들에게 자비로운 생각을 일으킵니다. 그 모든 생명들에게 바로 나 자신도 포함입니다. 나 자신을 자비롭게 생각해야 됩니다. 나 자신을 사랑으로 대해야 됩니다.
나 자신을 연민으로 대해야 됩니다. 나 자신의 부끄러운 면, 모자라운 면을 솔직히 드러내고 그리고 기다려줄 줄 알아야 됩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것이 연민의 마음입니다. 또한 모든 부처님은 자비로운 아버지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비로운 아버지는 자식을 야단치지만 않습니다. 항상 함께 가기 위해서 야단을 칠 수도 있습니다. 자비로운 아버지를 믿고 더불어 함께 부처님으로 될 뿐입니다. 자비로운 아버지가 될 뿐입니다. 모든 보살들 항상 큰 스승입니다. 깊은 마음으로 간절하게 공경하고 예배할 뿐입니다. 모든 중생들 평등하게 대할 것입니다. 평등하게 법을 설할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설하지도 말고 적게 설하지도 말고 가장 적당하게 설할 것입니다. 너무 많이 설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의 욕심과 나의 관념체계를 상대방을 무시하고 상대방의 한계를 넘어서 집어넣어서 상대방을 지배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또한 너무 많이 설하다가 보면은 지적인 논리 다툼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가르침은 삶을 위한 가르침입니다. 행복과 평안을 위한 가르침입니다. 현실 삶에서의 보람을 위한 가르침입니다. 이 보람을 위한 가르침에는 가장 적절한 말이 있습니다. 언어의 유희에 빠지지 않으려면 가장 적절한 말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설하지 말고 적게 설하지도 말고, 그리고 법을, 진리를 깊이 추구하는 사람이라도 너무 많이 설하지 마라. 지적 유희에 빠지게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수사리여, 이 보살 마하살이 미래의 말세에 법이 없어지려고 할 때에 이 셋째 안락행을 성취하는 이가 이 법을 설할 때에는 어지럽고 시끄러움이 없을 것이요 좋은 도반을 만나 같이 배울 것이다. 이 법화경을 읽고 외우며 또한 많은 대중이 와서 들으니니 들은 뒤에는 능히 지니고 지닌 뒤에는 능히 외우며 외운 뒤에는 설법을 하고 설법한 뒤에는 쓰며 또 남을 시켜 쓰게 하여 경전에 공양하고 공경하며 존중하고 찬탄하리라. 그랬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는 사람은 어지럽고 시끄러운 일이 없습니다. 좋은 도반들을 항상 만납니다. 더불어 같이 갑니다. 또한 대중들과 더불어 이 가르침을 확인합니다. 이 가르침을 듣고 그리고 외우고 설하고 씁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쓴다는 것에서 사경의 의미가 비로소 나옵니다. 쓰는 과정에서 듣고 외운 것들이 이해가 깊어집니다. 음미됩니다. 그래서 쓰는 것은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쓰면서 머리의 지식이, 머리로 배웠던 것이 귀로 들었던 것이 가슴으로 내려오고 그것이 나의 삶에서 반영이 됩니다. 걸음걸음 연꽃을 피워냅니다. 바로 부처님의 삶을 살면서 부처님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경의 의미 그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쓰면서 외웠더라도 쓰면서 나의 삶 속으로 녹여나갈 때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 나와 함께합니다. 시방의 모든 보살들이 더불어 기뻐합니다. 시방의 모든 신중님들이 찬탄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과 신중님들과 함께 기쁨으로서 즐거움으로서 보람으로 나아가는 길, 바로 사경공덕입니다. 이 사경으로 모든 가르침이 더불어 나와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안락행. 그래서 세 번째 안락행은 사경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시방의 부처님들을 자비의 아버지로 생각합니다. 모든 생명들을 자비의 존재로 생각합니다. 모든 보살들을 큰 스승으로 생각합니다. 모든 중생들에게 가장 적절한 법을 설합니다. 그러면서 언제나 어디서나 이 가르침을 확인하고 살아갑니다. 내 삶의 방향이 걸음걸음 흰 연꽃을 피워내는 가르침, 그 가르침으로 이루어내서 마침내 부처님이 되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진리의 가르침, 걸음 걸음 연꽃을 피워내는 이 아름다운 가르침을 삶에서 꽃 피워내는 행복한 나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